자, 안녕.
야!
자, 밥 보여줘. 근데 너 뭐 안 받은 거 있는 거 같은데?
아, 밥 먹었어 그래요.
보여줘, 밥.
언니야, 나 이거 줘. 이런 게.
자, 자기소개 한번 갈까요?
저는 홍정무입니다.
어떤 홍정무예요?
얘가 무슨 홍정무였지?
이 기분이 다운돼 있어.
아닌데.
초록별 홍정무.
아닌데.
자, 그러면 이제 친구들 소개해줘봐.
난 했어 저번에.
정범준이고요.
애늙은이.
얘는 강성구예요.
뭐야?
근데 성구 자리 너 앉았었나? 성구할 때?
아니요.
진우 안 와?
땡겨줄게. 뭐야?
먹나?
이놈 어딨어?
성구도 했어? 자, 성구 소개 다시.
한국.
먹고 있어. 강성구예요.
어떤 성구야?
강성구.
정무에게 성구란 어떤 분이야?
츤데레.
츤데레?
성구 츤데레야? 왜?
같은 학교 츤데레. 안 준다면서 해줘.
올, 강성구 츤데레.
뭐가?
너.
자, 한 명 더 왔네. 나와?
야.
안녕하세요.
야, 소개.
저는
야.
아니, 정무가 진우가 어떤 친구인지.
진우는 귀여운 친구예요.
그거 말고는 없어? 다 됐어?
아니요. 좀 약속을 잘 안 지키는 친구.
약속을 잘 안 지키는 그때 도서관이 컸구나.
네.
자, 그러면 이제 친구들이 생각하는
정무는요 잘생겼고요, 착하고요, 말도 잘해요.
나 이성구.
그래 다 먹었어?
이렇게 빨리 먹어, 잘. 성구 얘기해봐. 잘 먹어.
안녕히 계세요.
아니. 아, 그는 갔습니다.
그럼 이제 범준이가 해볼까?
얘는요, 저번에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래? 그러면
그냥 간단하게 작년에 같은 반 5학년 5반. 상범.
엽전 받으러 왔대요.
상은 네가 없는 동안 수아가 다 했다.
왜 나를 찍고 있어? 내가 주인공이야?
정무야, 상범이 소개해줘.
방법은요, 착해요. 근데 뭔가다 좀 나대는 경향이 있어요.
응, 뭐라고?
나도 심하게 나대는 경향이 있대.
아, 정무야, 카메라 너머에 있는 나를 소개해줘.
끝이야? 마무리로 또 좀 훈훈하게 마무리할까?
착해요.
그래요. 그럼 이제 상범이. 아.
끝났어.
진우 했어?
투샷.
했어.
똑같이 있어?
그러면 정무 왜?
오늘따라 정무가 기분이 안 좋나 보네.
아닌데.
아니야. 부끄러워서 그래.
아니야, 카메라 인식해서.
머리 아파서 그래.
했는데.
오늘 아니 오늘 학교 끝나고 할 건데.
아,
아, 아니야.
아이디어 쳤잖아요.
근데
쳤으니까 오늘 청소해야죠.
딸기 먹었잖아.
그 청소랑 상관없는데? 됐고, 그럼 올해 가장 즐거웠던 순간?
없어요.
없다.
상관 있는데 쓰레받기 왜 이렇게
맞으면 쓰레받기를 치웠잖아요.
응. 아리지엘 칠 때.
그렇네. 뭐야, 상이야?
좋아요.
제일 즐거웠던, 아니 너가 행복했던.
나라 이런 표정이야. 아니야, 표정이야.
나라 이름 표정이라고?
뭐 있지? 아, 생일 때죠, 역시.
응?
생일 때죠.
생일 때 어떤 게?
고기 먹으러 갔을 때.
고기 먹어. 아니 그건 우리랑 상관이 없는 일이잖아. 우리랑 상관이 있는 일로 좀 골라주면 안 될까?
수학여행이요.
어?
수학여행이요.
서양여행 왜?
근데 왜 수학은 나가야지.
할게요. 그냥 재밌었어요.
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비 올 때 기분이 어땠어?
나 비 올 때 허리케인 타고 있었는데.
아, 그 얘기해줘. 죽을 뻔한 얘기.
그건 나 아니, 그 모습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어, 그 모습 아니야, 형.
원준이가 테이블 탔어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아, 케이블카 팀.
죽을 뻔했던.
그러면 가장 힘들었던. 어, 나 알 것 같아. 정말 가장 힘들었던 순간.
어제.
언제요?
아리즈웰.
언제요?
어제.
파랑아리.
응?
선생님, 저 어제 애들이 문 막아가지고 늦었는데 그래도 늦은 거예요?
그게 뭐예요?
뭐라고?
애들이 문 막아서 늦었는데 그래도 늦은 거예요?
너 근데 내가 그거 1분 30초로 빼봤는데 그래도 16초 30초야.
나 물을 그 정도로 먹었어. 나 물을 1분 30초 먹고 갔다 오는 데만 30초 걸려, 그치? 그럼 2분이야.
그래도 15분인데?
어쨌든
로미오.
네 시련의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이제 이겨냈어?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야? 그럼 뭐가 제일 힘들었어?
거의 반이랑요?
응?
거의랑요?
그냥 우리 1년 학교 생활하면서
뒤에 있을 때
네가 13살을 겪으면서 뭔가 힘들었던 순간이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Y가 뒤에 있을 때는 힘들었던 순간 지금부터 시작이죠.
지금부터 시작이야? 중학교 가는 것 때문에? 어떤 게 힘들 것 같아?
공부.
어?
공부요.
공부.
에야, 에야.
요즘 학원 생활은 괜찮아? 적응했어? 너 되게 힘들어했잖아.
그렇죠. 그렇죠.
야, 먹는데.
야. 야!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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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1인 1관우가 뭐야?
선생님 오늘 점심시간 청소하면 안 돼요?
안 돼.
왜요?
안 돼.
왜 안 되죠?
그럼 내 왜 점심시간에 청소를 해야 돼?
강은아!
그건 네 편하려고 그런 거잖아.
시작하는 집에 가는 거다.
다 편하잖아요.
점심시간에 하면 청소가 제대로 안 돼.
깜짝아, 씨.
깜짝 놀래킨 거야.
그럼 선생님한테 아, 뭐야.
작년에 엽떡 받아.
아우, 정말.
정무 어디 갔냐?
저거.
뭐야, 껐어?
내가 생각하는 정무 얘기할까? 정무는 책임감이 있어. 책임감이 있어. 아니야? 왜냐면 1인 1역 되게 열심히 하거든. 그렇군요. 맞다.
아, 다 먹었는데.
그렇군요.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 해봐.
저요? 없어요. 저 때려보, 아, 죄송합니다.
사과를 잘한다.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
없는데? 없는데?
우리 사이 그게 다야?
지연해, 지연해.
야, 논란의 박혀. 넌 친노파야, 친녀파야? 금방
야, 과학실로 와.
과학실로 와. 다 먹고 과학실로 와.
다 먹었는데?
맞다, 저번에 왜 친나파라 그랬어?
어?
네, 친아빠라 그랬어요, 저한테.
준낙파가 뭐야?
넌 7반이야, 6반이야?
7, 아니 6반이요. 6반이죠 당연히.
6반인 이유 5가지를 대.
6반인 이유는 그게 일시적이고 그게 운명처럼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는 운명이기 때문에, 그거는 랜덤이기 때문에.
아니, 똑같잖아. 아니, 똑같잖아.
저희 오늘 아이스크림 먹어요.
오늘 먹을래?
선생님 다 뗄 수 있어요?
뭐라고?
뗄 수 있어요,
아, 여기서 가져가. 이따 나가자.
가져가라, 알겠지?
그래, 그럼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 해봐.
친구들이요? 잘 지내보자 앞으로.
오래 살고.
너한테 하고 싶은 말.
오래 살아라.
나한테요?
응.
없어요.
응.
아! 중학교 가면 사고 치지 말자.
아, 완벽하다.
야, 정모가 어디 가서 사고치려냐? 난 그렇게 생각 안 해.
중학교 가면 조용히 지내려고요.
왜?
아니,
게임에 목숨 걸지 않길.
왜? 응?
왜?
조용해졌어. 이런 분이 싫어.
그냥 사고 치지 않아요.
야, 왜 이렇게 조용해? 공부도 열심히 하지 않고.
왜 가만히 있을 거야?
근데 나는 정무 믿어. 정무가 어디 가서 사고치려 해도 아니고 네가 억지로 조용히 지내지도 말고 그냥 너대로 살아.
에? 그렇게 살고 있어요.
응, 대신 규칙 정도는 좀 지켜줘.
네?
지각은 좀 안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또 뭐가 있어?
많이 가야겠다.
아, 그거 지각 원래 저 일찍 일어났는데 그냥 게임에서 늦게 거예요.
그러면 어쩌라고. 자는 거 더 혼나야겠네.
7시 반에 일어났는데.
7시 반에 일어났어? 어, 잘했어, 진우야.
나도 7시 반에 일어났는데. 항상.
다음에 늦으면 이제 어머니한테 내가 말씀을 드려야겠다.
야, 우리 물어봐야지.
어머니 아시는데요?
아신다고?
네, 저 빨리 가라고 하는데 그냥
저 아이스크림 가는데 따라가서 상현이.
잠깐 뭐라고? 어어. 알았어, 그럼 이제 마무리하자.
저 상현이 아이스크림 사는데 같이
네.
이거 최초로 가장 짧은 영상이었어.
가서 1+1 같이 먹어도 돼요?
표정이 왜 그래?
배고픈데 밥을 못 먹었어.
진우 표정이 왜 그래?
저 이 자리 지킬 거예요.
그 자리 지킬 거야? 안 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요.
간우가 와서.